10초 갑니다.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
제목이 교복을 벗고 아닙니다. 윤종식! 윤종식 아니고요. 윤종식 교복을 벗고 아니, 교복을 벗고 아니라고! 윤종신은 맞는데 교복을 벗고 아니라고! 교복을 입고 아니라고! 아니, 윤종신 맞는데 벗고 입고 아니라고! 제목이 교복 안 들어간다고! 바보야! 교복, 내복을 <laughs> 벗고 아니, 존니는 요즘 노래잖아. 신사임당 교복을 안 입고 아니라고. 제목이 생각이 안 나. 아! <laughs> 나만을 정답. 오래전 그날 윤종신 정답. 교복을 다리고. 아, 너무 오래된 팬티 참다 참다 썼네. 아, 나 너무 웃긴다. 교복을 벗으면 이쁘지?
WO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W로님. 잠깐만, 세 분 앞으로 <laughs> 나오세요. 세 분, 바나나 할 거예요. 바나나. 아, 묵찌빠 먼저 합시다. 묵찌빠. 넌 교복을 <laughs> 벗을 때 제일 이쁘더라. 한때 멘트 많이 날렸는데. 교복을 벗으면 속살이지. 아, 여러분 왜 이렇게 웃깁니까?